페테 선수 저쪽 자꾸 코치가 늦게 내려가네요. 네, 더블 잽인 라이트까지.
오른발 뒤꿈치를 딱 들고 있지 않습니까?
네, 더블 잽 내는 페테 선수. 네, 레프트 들어갔어요.
브라보!
다운 아닌가요?
다운입니다. 원투.
야, 강종선 선수 엄청나네요, 오늘 경기력이.
노력은 절대 배반하지 않습니다.
네, 적극적으로 들어갑니다, 강종선 선수.
노력이 보입니다.
네, 페테 선수 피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충격 있죠?
레프트 크게 날리는 강종선 선수. 바디, 라이트 들어왔어요. 네, 원투 내는 페테 선수.
잘하고 있습니다.
네, 원투 레프트 훅까지 강종선 선수 연타 잘 내고 있습니다. 네, 강종선 선수 한 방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, 아직.
페더급은 한 방이 있습니다.
네.
57kg면 평균 체중이 50kg 넘기 때문에.
원투 또 들어갔어요.
아, 배 맞았어,
바디! 바디 들어갔어!
배 맞았어. 이제 배 톡톡 때려주면 되겠네요.
네, 원투 내는 강종선 선수. 5라운드 몇 초 안 남았습니다. 네, 라이트 크게 냈습니다.